배우, 네, 김진모 배우, 네. 반갑습니다. 저, 어, 우선 여러분들 뭐 이렇게 반가울 테니까 한 번씩 돌아가면서 인사 간단하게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진주의 진주를 연출한 김록경입니다. 어, 오늘 이렇게 또 무더운 날씨 속에 자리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그 오늘 GV 이제 질문자 중에 저희가 배우분들이 또 좋은 질문을 추첨해가지고 네 분께 아주 맛있는 와인을 또 선물로 드립니다.
음.
네, 질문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까 들으니까 아주 고급 와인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진주역 연기한 이지현입니다. 어, 저희 영화가 지금 이제 개봉 삼 주차가 거의 다 돼가는데 영화를 보신 분들 중에 또 와주신 분들도 계신 것 같고 이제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래도 또 주말에 여기까지 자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진주의 진주에서 준용 역할 맡은 임호준입니다. 어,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덥네요. 네, 또 덥고 또 이렇게 되게 먼 거리까지 와, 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즐거운 대화 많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시아 역을 맡은 배우 이정은입니다. <laughs> 이렇게 더울 때는, 더운 일요일에는 극장이 최고의 피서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주 진주에서 음악가 도경 역을 맡은 배우 김진모입니다. 음, 올라오는 길도 되게 좀 험난하셨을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자가 왔는데 오늘이 가장 더운 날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나와서 오는데 상대적으로 이렇게 덥다는 느낌이 없었어요. 왜냐면 진주의 진주에 여러분들을 만난다는 생각이 기분 좋아서.